개인적으로 인터랙티브 브로커스가 투자하기에 가장 좋은 중개업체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등록하고 투자를 시작하려고 할 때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한 것이지만 다른 중개업체와 비교했을 때 다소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수수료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반적으로 중개업체에 투자하러 들어가게 되면 수수료가 0.1%라고 하거나 주당 0.2센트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월간 거래량이라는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프로라는 것이 있는데 이는 단계별 수수료 구조와 고정 수수료 구조가 있으며 라이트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수수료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 삶을 매우 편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주식과 ETF에 투자할 때만 해당되며 미국 거주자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한 영상이 있었는데 사실 그 영상을 이 비디오의 후반부에 자세히 설명해 놓을 테니 알고 싶고 이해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남겨두겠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단계별 구조와 고정 수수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떤 것이 당신에게 더 유리할 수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를 이어서 두겠습니다. 거의 1년 전에 정보가 포함되어 있지만 여전히 정확히 동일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남아 계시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여러분 모두와 공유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제 요금제에 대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두 가지 멤버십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멤버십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그냥 이름을 붙이기 위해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카테고리라고 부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Interactive Brokers Lite입니다. 이 경우 주식 구매 수수료가 없습니다. 반면에 다른 카테고리인 Interactive Brokers Pro에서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주요한 차이점은 Interactive Brokers Lite는 미국 거주자만을 위한 것이며 소액 투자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대량의 거래를 하거나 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Interactive Brokers가 큰 투자를 하고 있다고 감지할 경우 프로로 전환할 것을 요청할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경우에는 미국 거주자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디오에서는 Interactive Brokers Pro에 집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디오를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드시 미국 거주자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식과 ETF에 대한 수수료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인터랙티브 브로커스를 통해 투자할 수 있는 다양한 장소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 다양한 증권 거래소가 있으며 주요한 것은 당연히 미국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북미에는 캐나다와 멕시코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로 올라가면 유럽으로 들어가 유럽 내의 모든 투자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로 미국의 표를 설명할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국의 표를 이해하시면 다른 모든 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모든 표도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멕시코의 경우처럼 수수료의 일부가 적용되지 않아 계산이 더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로 유로 부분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아시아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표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왜 수수료를 내야 하는가입니다. 물론 우리의 투자에는 일정한 수수료가 부과될 것입니다. 투자는 주식, 즉 이곳에 있는 주식으로 측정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거래를 진행할 때, 즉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보유하고 있는 주식 수에 따라 일정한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이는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에서 제공하는 피로 카테고리 내에 두 가지 유형의 카테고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수준별 또는 단계별 카테고리이고 다른 하나는 고정 카테고리입니다. 여기서 이해해야 할 것은 왼쪽에 나타나는 숫자들이 우리가 거래에서 구매하는 주식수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 300,000주 이하일 때 수수료가 부과되며 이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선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월간 거래량이 표시된 부분에 숫자 1과 7이 있으며 아래쪽에는 숫자 4와 8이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내용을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제공합니다. 이 숫자들을 어떻게 찾나요? 간단히 아래로 스크롤하면 Disclosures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숫자에 따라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읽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이해하신 후에는 여기 오셔서 자세히 읽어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서 다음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주문당 최소 금액과 최대 금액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 덕분에 우리가 구매나 판매를 하는 데 드는 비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시스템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시작하여 작동 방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사용할 주식은 누입니다. 이 주식은 현재 685달러에 거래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인터랙티브 브로커스로 돌아와서 다음 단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수준별, 즉 단계별로 그리고 고정형으로 수수료와 1%에 대한 계산을 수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은 어떻게 1%와 수수료로 계산하나요? 그냥 수수료만 있는 게 아닌가요? 라고 궁금하실 겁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것, 즉 주문당 최소와 최대에 대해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거래를 실행할 때 최소한으로 부과되는 금액은 단계별 시스템에서는 0.35달러이며 고정형 시스템에서는 1달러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최대 청구될 수 있는 금액은 거래 가치의 1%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수수료별 단계라고 언급할 때는 이 수수료를 의미하고 1%별 단계라고 언급할 때는 이 부분을 의미합니다. 아직 이해가 안 되셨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 잘 이해하기 위해 8번 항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서 이 내용을 읽고 복사해서 오른쪽에 두겠습니다. 이제 수수료 시스템으로 돌아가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기를 주문당 계산된 최대 금액이 최소 금액보다 적을 경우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주문당 계산된 최대 금액, 즉 거래의 1%가 이 경우입니다. 이 값이 주문당 최소 금액보다 적다면, 즉 전체 투자 가치의 1%를 계산했을 때 0.35보다 적다면 그 후에는 주문당 최대 금액이 청구될 것입니다. 즉 여기서 거래 가치의 1%가 청구될 것입니다. 여기 예시가 있는데 나중에 다른 예시도 살펴볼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주를 0.20달러, 즉 20센트에 구매할 경우 0.02달러가 청구됩니다. 이 고정 카테고리로 계산했을 때 최종적으로 우리는 0.02를 지불해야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산하면 0과 CI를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1%를 계산했을 때 0.2가 여기서 청구되는 0.05보다 적기 때문에 실제로는 1%가 청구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시는 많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 예시로 가기 전에 중요한 점은 다른 종류의 수수료나 요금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고정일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어떤 것이 내게 더 유리한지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것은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단계별 시스템을 사용하고 좋아하지만 때때로 고정 시스템이 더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단계별 시스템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여러분이 Interactive Brokers에 등록할 때 처음에는 2단계, 즉 고정 카테고리를 제공받게 되며 이 경우 반드시 이 비용이 부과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NU 주식에 대해 말씀드린 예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열어보고 계산기도 열어보겠습니다. 예시를 통해 이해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NU 주식이 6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현재 85인가요? 이제 단계별로 계산을 진행해 볼까요? 우선 수수료를 기준으로 계산하는데 여기 있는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50주를 구매한다고 가정하면 6.85달러에 50주를 구매하는 것이므로 총 342.5달러가 됩니다. 이 금액이 NU 주식을 구매하는 데 필요한 총액이죠. 여기까지는 무리가 없습니다. 이제 50주를 구매하려면 어떻게 계산할까요? 저는 수수료 기준으로 단계별로 살펴보고 제가 구매하려는 주식 수가 30만 주 이하인지, 30만 1주에서 300만 주 사이인지, 아니면 다른 범위에 속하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볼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그건 너무 많다, 나는 그렇게 많은 주식으로 거래할 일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치가 매우 낮은 페니 주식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러한 주식은 매수나 매도 시 쉽게 많은 주식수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러면 수수료 수준에 맞춰서 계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50주의 주식수에 대한 수수료를 산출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30만 주 미만이므로 단순히 엔터를 누르면 0.17이라고 표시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가 기재해 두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올 때는 더 높아져서 0.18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1% 수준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는 제가 투자할 총액인 342.5에서 정확하게 산출됩니다. 그래서 342.5를 가져와서 1%를 계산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0.01을 곱하면 3.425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여기서 수수료라는 항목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이전에 봤던 규칙 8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이 규칙은 이 값이 이 값보다 작으면 이 값을 청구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값이 더 크다고 해서 반드시 이 값을 청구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 규칙 중 어느 것도 적용되지 않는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 값은 매우 높아서 규칙 8이 적용되지 않으며 이 값은 매우 낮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문당 최소 금액이 0.35달러이기 때문에 저에게 부과되어야 할 금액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경우에는 0.18달러나 3.42달러를 부과하지 않고 실제로 부과될 금액은 0.35달러입니다. 이는 주문당 최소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래쪽에 몇 가지 예시가 있지만 고정 금액으로 넘어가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금액에서는 거의 동일하지만 값이 약간 다릅니다. 수수료로 다시 50주를 고정 금액으로 곱하면 0.25달러가 되어 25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고정 금액은 거의 동일한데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3.42달러가 1%이고 제가 구매할 금액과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 동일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다른 점은 이 경우 최소 수수료가 1달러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1달러를 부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수료가 저 수수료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결국 1달러를 청구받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1달러가 되고 단계별로는 0.35달러를 청구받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설정한 규정에 따르면 당연히 수수료별 단계가 더 유리하지만 100%의 경우에 항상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점을 잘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이해한 후에는 그들이 부과하는 다른 종류의 세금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는 직접적으로 Interactive Brokers가 아닌 SEC나 FINRA 같은 기관에서 부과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비디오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더 깊은 이해가 필요하며 여기서 2시간 정도 걸릴 수 있으므로 이 부분은 잠시 제쳐두겠습니다. ETF의 수수료도 여기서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면 모든 것을 완전히 이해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래에서 위로 가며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이 이미 이해했다면 비디오를 잠시 멈추고 계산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이해한 대로 계산해보면 여기서 말하는 것과 정확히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해보세요. 여기서는 0.25에 1000주를 사면 수수료가 2.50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계산해보세요. 비디오를 멈추고 2.50달러가 나온다면 여러분은 이미 배웠고 이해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방식으로 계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여기서는 고정 모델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즉 주식수에 상관없이 부과되는 모델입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첫 번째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000주이므로, 즉 300천보다 적고 고정 모델에서는 수수료가 하나뿐이므로 이것을 0으로 곱하면 5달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2.50달러라고 하는지 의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이 수수료 모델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1%가 수수료보다 작기 때문에 이 수수료 모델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계산을 하려면 각 주식이 0.25달러이므로 1000주를 곱하면 우리가 투자할 총액이 나오고 이를 0.7로 곱하면 1%를 구하게 되며 이는 2.5달러가 됩니다. 즉 이 규칙 8이 적용됩니다. 여러분은 이 규칙을 다시 읽어볼 수 있습니다. 1%가 최소 수수료보다 작을 경우 그 수수료를 청구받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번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여기서 약간의 혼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1000주를 5달러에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작동할까요? 우리가 다시 구매하고 있는 1000주의 경우 수수료가 5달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1% 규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25주, 아니 25주가 아니라 1000주를 15달러로 곱하면 25,000달러가 됩니다. 여기에 1%를 적용하면 250달러가 되는데 이는 과도한 비용이기 때문에 50달러의 수수료가 적용됩니다. 이제 가장 큰 혼란을 일으키는 첫 번째 예로 넘어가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부분은 이해하기가 복잡합니다. 여기서 투자하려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시고 정말로 투자하고 싶은지 고민해 보세요. 이 브로커는 정말 좋은 곳이고 많은 시장과 다양한 옵션이 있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복잡합니다. 게다가 이것이 유일한 수수료가 아니며 앞으로 다른 것들도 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100주를 15달러에 구매하는 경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로 100달러, 아니 100주입니다. 수수료는 어떻게 될까요? 엔터를 누르면 50센트라고 나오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1달러를 청구하고 있네요. 무슨 일이죠? 자, 이제 지우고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100주를 15달러에 사면 2500달러가 되고 여기서 1%를 계산하면 25달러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50센트도 25달러도 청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 값이 여기서 1%가 이 값보다 낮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 번 항목은 의미를 잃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기반으로 계산한 값이 이 기반보다 낮기 때문에 그 결과 주문당 최소 금액을 적용하여 제가 투자하는 금액에서 1달러를 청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작동하는 것이고 캐나다에서도 마찬가지로 다른 규칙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작은 숫자들을 항상 읽어보세요. 다른 것들이 적용되기 때문에 찾아보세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여기 나오는 대부분의 표를 보면 예를 들어 유럽으로 가보면 독일 같은 나라에서는 상당히 비슷한 방식으로 적용되지만 달라지는 것은 주식의 수량 문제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5천만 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다른 비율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정 금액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하는 것은 그것이지만 결국 계산은 상당히 비슷하고 이전 표를 이해하시면 매우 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비디오를 모두 보셨으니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제가 만든 수수료 계산기입니다. 이 비디오를 보셨듯이 주식과 ETF 계산기를 위해 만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Interactive Brokers에서는 옵션, 선물, 그리고 다른 유형의 투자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이 계산기를 만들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프로그래머가 아니고 그런 스타일도 아니며 이 모든 것은 vibe coding이라고 불리는 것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프로그래머가 아니기 때문에 인공지능의 정보를 제공하고 지시를 내리는 방식으로 이런 일을 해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계산기는 100% 참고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산기가 반드시 얼마를 청구할지 정확히 알려주는 것은 아니며 고려해야 할 많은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청구될 수 있는 금액에 꽤 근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 방식을 설명드리고 설명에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Interactive Brokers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계정을 생성할 수 있도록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양한 옵션과 높은 보안, 그리고 시장에서의 오랜 경험으로 인해 최고의 브로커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주식시장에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 계산기도 한번 사용해 보시도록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당신의 지역이나 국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롬비아나 칠레에서 오셨다면 여기에 해당 국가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역이나 국가는 당신이 투자할 시장을 의미합니다. 즉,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할 경우 여기에 나타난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Fixed와 단계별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여기 나타난 것과 동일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펀드에서 주식과 ETF로 넘어가야 했습니다. 이 단계별과 고정 수수료에 대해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여 얼마나 수수료를 부과받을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계별 구조에서는 규제 비용, 거래 수수료, 보상 수수료, 대리 수수료가 고려됩니다. 고정 수수료의 경우 아마도 이 비디오에서 이미 말씀드렸을 규제 비용이 포함됩니다. 이제 단계별로 상상해보면 여기서 이 목록의 거래소를 선택하고 그 다음으로 매매를 선택하게 됩니다. 수량은 몇 주를 매수할 것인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100주를 매수하고자 하고 매수할 주식의 가격이 12달러라고 가정해 봅시다. ETF인지 여부도 고려해야 하는데 이는 주로 두 가지 경우에 해당합니다. 첫째, 영국에서는 일부 경우 세금 문제가 적용되지 않으며 둘째로 Interactive Brokers 페이지에 들어가면 특정 ETF에 따라 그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잘 설명되어 있으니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번 경우에는 ETF가 아니라고 설정하고 단순히 투자할 주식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추가적인 ETF를 추가하고 싶다면 투자 유형에 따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고정 수수료도 동일하게 설정할 수 있지만 이번에는 0으로 설정하고 계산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결과가 나오고 이 경우 시장은 미국입니다. 여기 나타난 여러 카테고리 중에서 우리는 어느 카테고리에 속하게 될까요? 여기에서 분명히 당신이 입력하는 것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300,000주 이상, 즉 300,000주 이상의 주식을 구매한다면 당연히 다른 유형의 수수료가 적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는 단계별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제 고정 수수료로 가보면 여기에서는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수수료와 모든 규제 수수료를 포함하여 총 0.37달러를 청구합니다. 이를 고정 수수료로 다시 계산해보면 이번에는 1.02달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수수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참고용입니다만 개인적으로 이미 사용해왔고 상당히 유용합니다. 애플리케이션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직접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지만 사전에 볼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아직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에 등록하지 않으셨더라도 이를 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점은 여기에서 수량을 가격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우리는 주식의 수량이 아닌 투자할 금액으로 접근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5,000달러를 투자하고 싶지만 정확히 몇 주를 구매할지는 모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당 가격을 입력하고 예를 들어 25달러라고 가정한 후 계산을 누르면 입력한 금액에 기반하여 새로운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이는 특정 금액으로 투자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1BIP 35달러를 입력하고 계산을 누르면 됩니다. 이 계산은 100% 참고용이며 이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때로는 오류가 발생할 수 있지만 예상 수수료를 미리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브로커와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월간 거래량이 300,000일에서 300만 주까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아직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30만 주 이상을 투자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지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업데이트를 고려하겠습니다. 업데이트에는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변경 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 복잡합니다. 필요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개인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꽤 정확한 계산을 제공했습니다. 물론 모든 애플리케이션이나 개발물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오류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터랙티브 브로커스가 1.04달러를 청구했는데 51센트를 청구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근접한 결과를 제공한다면 만족합니다. 예를 들어 0.01달러를 청구했는데 실제로는 1달러를 청구하는 경우에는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 이 계산기를 점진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만든 것이며 공개할 계획은 없었지만 분석 후 이와 같은 옵션을 찾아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것을 생각하지 않았거나 플랫폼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도구는 참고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브로커에 투자하신다면 어떤지, 투자할 계획이 없다면 그 이유도 알려주세요. 또한 댓글 섹션에 사자 이모지를 남겨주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